안녕하세요. 공부하는 유선생의 유선생 모성간호 시간입니다. 새로운 단원 들어갔습니다. 육 단원 산욕과 고위험 산욕 마지막 단원이에요. 아, 엄청 장장 그 모성간호 그 수많은 수업을 뒤로 하고 이제 마지막 단원까지 왔는데요. 어, 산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산욕은 그 임신 후에 육에서 팔 주간의 기간을 말하고요. 어, 이 상태 동안 그 임신 전의 상태로 회복되는 기간을 산욕이라고 합니다. 이 산욕은 그 비수유부가 아무래도 수유부보다 길다고 해요. 어, 왜냐면은 그 어, 젖을 먹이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자궁 수축이 원활하게 진행되고 하다 보니까 그 수유부 자체는 자궁 수축이 원활해져 가지고 그 자궁이 원래대로 돌아가는데 그 회복 기간이 짧게 되는 거고요. 어, 비수유부는 그래서 더 회복 기간이 길어지는 겁니다. 아, 그리고 분만 후에 그 제왕절개나 그 자연 분만이나 그 빨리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상태가 회복된 후에 병실에서 이렇게 자주 움직이면서 운동을 하라고 하잖아요. 아, 이게 다 이유가 있어서인데요. 그 분만 후에 혈액 응고의 인자를 활성화시킴으로써 그 혈전이 유발되는 거를 그 혈전증 유발 가능성을 없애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산후 운동이나 그 조기 이상을 자꾸 병원에서 권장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만히 있으면 그 혈액 응고 인자 활성으로 인해서 혈전증이 생기기 때문에 빨리빨리 돌아다니고 적당히 운동을 해줌으로써 그 혈액순환이 잘 되게끔 그렇게 그 도와 도와주기 위해서 운동을 자꾸 이렇게 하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다음 신체적인 변화에서 보겠습니다. 생식기계의 변화에서 보면 그 산욕기의 간호사항이 나옵니다. 되게 중요하고요. 산욕기 간호사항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활력 증상을 측정하고 요와 장 배설을 어 이제 확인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유방 간호와 유즙 촉진 간호를 합니다. 이 유방 간호와 그 유즙은 그 분만 후 이, 삼 일부터 이제 그 유즙 분비가 되기도 시작하고 유방 간호를 해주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자궁 저부 높이를 측정하는데 이 배꼽과 그 치골, 그 가슴 바로 밑에 그 치골과 배꼽 사이의 거리를 이제 매일매일 측정을 해가지고 그 수축 정도를 알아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무래도 그 자궁 그 질을 통해서 오로가 많이 나오겠죠. 그래서 그 오로의 양이나 특성을 알아보는 건데요. 어, 너무 많이 나오면 그 태 자궁 안에 그 잔여물이나 그 출혈이 의심되기 때문에 관찰을 해봐야 되고요. 정상적인 오로는 그 생리 <clears throat> 생리혈의 냄새가 나는 게 정상적인 그 오로의 냄새입니다. 그 다음에 회음부, 회음 부위의 상태를 파악해가지고 감염 방지 간호를 위해서 이제 좌욕이나 뭐 건열 그 예방 같은 거를 하는데 거기에 또 부종이 있거나 혈종이 있는지를 관찰해야 됩니다. 아, 부종이 있게 되면 어, 아무래도 이제 얼음팩 같은 거를 대줘가지고 그 부종을 가라앉힌 다음에 좌욕을 하는 게 좋겠고요. 혈종은 이제 그 안에 모세 혈관 같은 게 뭐 터져서 혈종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의사에게 보고해야 되는 관찰 사항입니다. 자궁이 출혈을 되는지 방지하고 생식기의 복구를 조장시키고, 그다음에 분만 후의 통목욕은 분만 사에서 육 주경이 지난 뒤에, 아 이게 자궁 경관이 완전히 복구되는 시기하고 같습니다. 자궁 경관이 복구된 후에 통목욕을 할 수 있다라는 것까지 알아두시고요. 자궁적인 측면에서 그 신체적 변화를 보겠습니다. 자궁은 일단은 그 분만하고 나서도 한 일주일 정도는 산후통이 있습니다. 이게 그 자연적으로 어, 자, 자궁에 남아있는 잔여물이나 그 응혈을 수축작용으로서 내보내주는 그 자연적인 기전인데요. 이게 이제 어, 이, 삼 일 정도, 그 분만 후 이, 삼 일이 제일 심하고 그 일주일까지도 산후통이 갈 수도 있는데 또 정상적인 기전이기 때문에 너무 뭐 심하다 할 때는 진통제를 줄 수는 있겠지만 어, 이렇게 자연스러운 그 현상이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다음에 태반 부착 부위의 치유 과정 중에서 자궁이 가장 느리다고 합니다. 그 만출 시에 즉시 수축함으로써 태반 부축 부위의 혈관을 위축시켜서 출혈을 막고 자궁 크기도 감소하기 때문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산후통이 있는 겁니다. 그다음에 자궁 위치가 어느 정도 처음에는 이제 상승한 두, 후에 점점 점점 이제 하강하게 되어 있고요. 만약에 이게 잘 수축되어진 그 자궁 저부는 단단해야 정상입니다. 그 물렁물렁 할 때는 자궁 그 저부 위치가 아무리 제 위치라고 해도 수축이 제대로 된 거가 아니기 때문에 출혈 가능성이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자궁 저부는 단단해야 수축이 잘 돼 있는 거다라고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 자궁 경부 보겠습니다. 구멍이 이제 넓혀져 있다가 점점 점점 줄어들겠죠. 이게 사에서 육 주 정도면 복구가 가능하고요. 질은 그 임신 전 상태로 가는데 산욕기 전 과정이 필요할 정도로 오래 걸립니다. 아, 그래서 이 질의 그 정상적인 회복 상태를 위해서 질 강도의 증가를 위한 그 케겔 운동을 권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그 질 강도를 증가시키는 게 케겔 운동이다라는 게 어, 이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다음 회음부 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부종이나 압통, 모세혈관의 파열을 주의해야 되고요. 부종이 있을 때는 아이스백을 대서 냉찜질을 한 뒤에 좌욕과 열 램프 간호를 해주는 게 좋겠습니다. 회음부에는 좌욕과 열 램프 간호를 한다라고 기억하시기 바랄게요. 그다음 오로 보겠습니다. 오로는 그 자궁강 그 바깥층이 괴사돼 가지고 조각으로 이제 점점 떨어져 나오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 여기 오로에는 혈액도 있을 수 있고요. 창상 분비액도 있을 수 있고 점액도 있을 수 있고 백혈구 죽은 것도 다 같이 떨어져 나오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혈액 자체가 알카리성이어서 이 오로에도 알카리성의 독특한 냄새가 난다고 하는데 그 생리혈의 그런 냄새가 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로가 많을 때는 자궁 내 잔여물이 너무 많이 남아있는 거기 때문에 좀 의심을 해볼 필요가 있고요. 아, 소량으로 나오는데도 열과 함께 나타나면 이거는 그 산욕열을 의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오로는 삼 주 정도 지속되는 게 정상적인데 이 오로의 특성을 보면 그 일에서 삼 일 정도는 적색의 오로가 나오고요. 그 다음 한 십 일까지는 갈색의 오로가 나옵니다. 그 다음 십일에서 삼 주까지는 아, 백색의 오로가 나오는 그 색깔 양상 과정 좀 기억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월경의 회복 보겠습니다. 아, 젖을 먹이고 있을 때는 아무래도 프로락틴 그 호르몬이 나오기 때문에 그 배란이 일어나지는 않는데, 아, 그래서 그 월경 자체는 비수유부는 그러니까 수유부, 젖을 먹이는 수유부는 오, 육 개월 후에 월경이 시작되고요. 어, 비수유부는 분만 사십 일 후면 어, 월경이 회복이 됩니다. 근데 그리고 수유부가 오, 육 개월 후에 월경이 시작된다고 했지만 이거를 또 안심하고 이제 만약에 관계를 가지게 되면 혹시라도 임신이 될 가능성이 있다고 해요. 월경이 없는 무월경이어도 그 배란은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 좀 조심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분만 후에 첫 월경은 그 아무래도 그 난소가 정상적인 기능으로 돌아가기 위한 그 과정이어서 월경량이 많을 수도 있고요. 아무래도 좀 불규칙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점점 점차적으로 이제 정상적으로 돌아가겠죠. 아, 그 다음은 내분비계 변화 보겠습니다. 비수유부의 여성은 이제 아, 오에서 육 주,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유부는 오에서 육 개월 후에 월경이 회복된다고 했고, 그 다음에 무월경이어도 배란이 가능하므로 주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젖을 먹이게 되면 아무래도 프로락틴의 분비가 증가되면서 유즙 생성을 촉진시키죠. 그래서 산후 삼 일경부터는 그 유선이 팽대되고 열감이 약간 느껴지면서 동통이 느껴지는 유방종찰, 울류라고 하는데요. 그러한 증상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아, 일반적인 신체 변화 보겠습니다. 아, 순환기계 그 변화에서는 혈액량이 아무래도 아이를 그 몸속에 갖고 있다가 아이가 태어나면서 혈액량 자체가 감소되죠. 그래서 그 분만 일, 이 주 후에나 그 임신 전의 상태를 유지하게 되고요. 호흡기계는 이제 좀 오래 걸리네요. 산후 육 개월이 돼야 돌아온다고 합니다. 비뇨기계에 있어서는 분만할 때 아무래도 그 방광이 긴장했던 게 일시적으로 그 긴장성이 상실이 되겠죠. 그래서 그 만약에 그 아, 방광 쪽이 좀 중요, 중요한 포인트인데 아기를 낳기 전에 방광이 만약에 차게 되잖아요. 그럼 그 아기가 내려오는 그 하강을 지연시키는 그 포인트가 되고요. 아기를 낳은 후에도 방광이 차 있으면 그 자궁 수축을 저해하기 때문에 그 출혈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방광을 조금 비워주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어, 이러한 그 비뇨기계에 있어서의 그 변화는 그 이십사 시간이 지나면 회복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방광의 그 팽만이 그 분만 전과 분만 후에 어떠한 그, 그 영향을 미치는지 조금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분만 전에 방광 팽대는 하강을 지연시키고 분만 후에 방광의 팽대는 자궁 수축을 저해해서 출혈을 어, 시킬 수 있다라는 거 포인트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 다음은 이제 위장계에도 변화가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그, 그 소화기계의 그 운동성과 강도를 회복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겠죠. 근데 오심이나 구토가 없다 하면 음식 섭취는 가능하고요. 그다음에 피부계도 뭐 기미 같은 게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제 신경 근육계에도 그 아무래도 어, 커진 자궁이 이제 그 압박이 돼가지고 신경 압박으로 인한 불편감이 있었는데 이게 이제 자- 분만을 하니까 불편감이 완화될 거고 점차적으로 완화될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활력 징후의 그 변화를 보면은 그 분만 시에는 그 탈수로 인해서 체온이 약간 올라가게 됩니다. 그 탈수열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렇다가 이제 그 이, 점차적으로 내려갔는데 그 이후 이십사 시간 후에도 만약에 구강 체온이 삼십팔 도 이상이다 이럴 때는 이제 산욕기 감염을 의심해 봐야 되는 거죠. 분만 자체는 분만할 때 탈수열로 잠깐 오를 수는 있지만 그 이후에는 내려가야 정상인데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강 체온이 삼십팔 도 이상이면 산욕기 감염을 의심해보고, 근데 이거는 또 아까 말씀드린 그 삼, 사 일 후에 모유가 생성된다고 하는데 그때 발생하는 그 열, 열과는 구별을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 맥박량은 어, 그 임신 때는 그 혈액량의 증가로 이제 다소 낮았다가 그 이제 점차적으로 이뇨가 이제 이루어지면서 일주일 후면은 정상을 되찾는다고 합니다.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임신 후 산욕의 변화 조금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 이어서 심리적 변화 해가지고 산욕기 간호까지 해서 수업 나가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공부 열심히 하세요. 감사합니다.